예를 들어 여름 성수기 때 회원들이 몰리면 분산 효과가 있겠죠. 그만큼 소노호텔앤리조트는 예약 부분에 자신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회원권 개인 및 법인 담당자 엘씨 홍명호입니다. 오늘은 왜 나왔냐면요, 처음 회원권을 알아보시는 분들 또는 회원도 몰랐던 회원권 스토리, 이런 것들 우리는 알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탑 텐을 정리해 봤어요. 그런 부분을 빠르게 좀 진행을 해 볼게요. 특별 분양이나 프로모션 광고, 개인들이 홍보를 하고 이렇게 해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건 아닌가 문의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또는 아, 홍 부장님 능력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싸게 해주세요, 이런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대명리조트, 이제 소노호텔앤리조트가 됐죠. 사십 년이 넘는 동안 가격이 다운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요. 이 부분은 간혹 딜러, 매니저라고 칭하면서 또 싸게 나온 물건 판매하는 직원들도 있는데 절대 우리 직원이 아닙니다. 중고 회원권 거래소 그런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소노호텔앤리조트 직원은 절대 회원권 가격은 저렴하게 판매할 수 없다. 회원권 사면 수익도 벌 수 있다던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소노호텔앤리조트는 휴양의 목적이지 수익형이 아니에요. 그리고 보통 광고 나오는 뭐 일정 기간 동안 수익을 배분한다 이런 게 있는데 절대 소노호텔앤리조트는 그런 게 없습니다. 순수한 가족 휴양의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재산입니다. 이거는 공유제는 등기를 해서 분양을 받는 거고, 평생 보유할 수도 있고 자녀한테 물려줄 수도 있고 불필요하면 매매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원제는 이십 년 동안 회원으로 이용하시면서 나중에 전액 돌려받는 순수한 휴양 목적의 회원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론은 수익형이 아니다. 그럼 안 되죠. 그런 분들은 거의 없고요. 이제 간혹 무기명으로 계약하신 분들이나 또는 우리 소노호텔앤리조트에 풀구좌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거의 없는데 간혹 있습니다. 중고나라에서 판매하는 경우가 정말로 간혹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예약할 때 페널티가 크게 적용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고요. 그래서 수익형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가능합니다. 기명이든 무기명이든 관계없고요. 예를 들어서 기명일 경우 부모님은 삼척솔비치, 그리고 우리들은 진도솔비치, 객실만 있다면 가능한 겁니다. 요즘 여행 플랫폼이 굉장히 잘 돼 있죠. 그런 데서 구매하셔서 여행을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근데 이 질문은 신규로 구매하시려는 분이 회원권 왜 필요하냐, 거기서 사면 되지, 이런 식으로 문의를 오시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를 제가 넣었고요. 리조트 회사가 성공 여부는 공실이 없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회원이 우선이어야 되고요. 그래서 회원들이 이용 안 하시는 잔여 객실을 여행 플랫폼에다 판매를 하는 경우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말이나 성수기, 연휴 이런 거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인기 지역 주중이라도 없을 거예요. 대부분이 회원들이 안 쓰는 잔여 객실에 한해서 여행 플랫폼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니까요. 주말에도 가시고 보통 연휴에 가시고 휴가 때 가시고 그러려고 회원권을 구매하시는 거니까 그거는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보면은 우리 영업 직원만 전국적으로 이백여 명이 되고요. 딜러인지 대리점인지 누구한테 해야 될지 저한테 문의 오셔서도 믿을 수 있나 이런 것들 질문도 하시는 부분들 계세요. 우리는 엘씨라고 레저 컨설턴트입니다. 이제 요걸 확인하려면 홍 부장은 어떻게 확인해야 돼? 그러면 에이알에스 일오팔팔 사팔팔팔 전화하시면 제가 사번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또는 제 이름을 안내해 드리면 거기 상담 직원이 직원 여부를 확인해 드립니다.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상담하시고 계약을 하시는 게 안전하겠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해가 되셔야 되는데요. 일단 일정 지분이 차면 마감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십이분의 일 구좌다, 십분의 일 구좌다, 육분의 일 구좌다 이런 게 계약서에 들어갈 겁니다. 이 부분이 차면 더 이상 회원을 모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약 부분 때문에 신경 쓰이는 그런 것도 있고, 소노호텔 리조트보다 계속 분양을 하는 리조트 회사는 없을 겁니다. 앞으로 신규로 리조트가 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남해 그리고 보령 원산도입니다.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여름 성수기 때 회원들이 몰리면 분산 효과가 있겠죠. 그만큼 소노호텔 리조트는 예약 부분에 자신이 있습니다. 회원권 가격이 왜 다르냐? 소노호텔 리조트 회원권이 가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중고 회원권 거래소에서 나오는 가격들이에요. 그래서 그게 기준들이 조금씩 달라요. 최초 분양받았을 때 분양가 얼마, 요거는 얼마, 그래서 들쭉날쭉 가격은 달라지는 거고요. 본사 신규 분양 가격은 정확하게 투명하게 모든 직원들은 오픈하는 거예요. 인터넷에서든 뭐 어디에서든 오픈하는 거고요. 정확한 가격은 본사 신규 분양가가 맞습니다. 왜 근데 대부분이 신규 분양을 하느냐? 가격은 비싼데 기본적으로 신규 분양을 하면 신규 혜택 서비스가 있고요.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무형의 재산일 수가 있겠는데요. 담당자의 능력, 역량에 따라서 더 많은 혜택, 서비스 이런 것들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기본 스위트 회원권을 하셔도 또 기념일 같을 때 있으면 제가 케이크나 와인, 과일 이런 것도 넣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직원 추천으로 해서 신규 혜택 기간이 끝나면 같이 혜택을 못 받는 지인들 이럴 때는 물놀이나 스키 할인 쿠폰 직원 추천으로 해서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이런 게 계속 소통이 돼서 담당자 또 인연을 같이 하는 거니까요. 그 차이는 엄청나니까요. 대부분이 신규 회원권을 구매를 하는 이유가 그렇고요. 당연히 회원권 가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제 문의가 와서 바로 넣은 내용이고요. 신규 혜택 기간에는 한번 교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혜택 기간이 지나면 일 년에 한 번 회원카드는 교체가 가능합니다. 충분히 이제 저랑 상담을 하셨다면 계약을 진행하실 텐데요. 바쁘시면 제가 지방이든 어디든 가니까요. 편하게 상품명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계약서도 준비해서 인사드립니다.
제가 늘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저는 늘 이렇게 똑같이 얘기합니다. 제가 판매왕도 했었고 계속 상위 클래스에 있는데 제가 당장에 어디 갈 일도 없고요. 그리고 리조트 회사 중에 소노호텔앤리조트보다 좋은 데가 또 없잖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제가 그만두는 상황이 되면 제가 예전부터 팀장을 했었던 부분이 있어서 유능한 팀원들한테 인수인계가 가니까요. 그런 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회원도 몰랐던 또는 지금 새로 구매하셔야 될 고객분들이 꼭 알아야 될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지금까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시면 더 디테일한 부분들 이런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노호텔앤리조트 회원권 담당자 엘씨 홍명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